오늘은 그 많은 중국 면 요리 중에서도 서민들에게든 부자들에게든 중국인들이 알아주는 대중적이고 저렴한 가격과 친근한 맛을 가진 대표적인 국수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무한 열간면인데요. 무한에 가면 아침 식사로 길거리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국수입니다. 새콤달콤한 무절임, 콩깍지, 간장과 식초를 가미한 무한의 대표적인 국수입니다. 두 번째로는 바로 북경 짜장면입니다. 면과 함께 여러 가지 야채와 소스가 나오는데 무, 오이, 완두콩, 당근 등등 다양한 종류의 야채를 넣고 아주 짠 춘장이나 볶음장에 잘 비벼서 먹으면 됩니다. 오래전에 북경의 사형수들에게 마지막 음식으로 제공했다는 서글픈 역사적 사실도 있는 면 요리입니다. 세 번째는 요즘 한국에서 많은 관심과 인기를 끌고 있는 산서 도삭면. 말 그대로 밀가루 반죽을 칼로 썰어서 면발을 만드는데 두꺼운 칼로 썰어져서 그릇에 투하되는 면발이 마치 땅에 나왔던 물고기가 물로 뛰어드는 듯한 모습입니다.